지난 3년간 정신건강에 대한 우려는 꾸준히 높아져 왔지만 계속되는 물가 고공행진과 경제위기가 사회적 불안을 높일 뿐 아니라 2차적으로 가면 우울증과 같은 증상을 불러일으켜 주의해야 한다고 경고되고 있습니다. 가면 우울증이란 마치 가면을 쓰고 있는 것처럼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우울증입니다. 주요 우울장애는 흥미의 지나친 증가나 저하, 수면장애, 무가치한 기분, 피로, 죽음에 대한 생각 등이 최소 2주 이상 지속되면 진단됩니다. 그러나 가면 우울증에선 우울감과 무력감을 인지하는 대신 가슴의 두근거림, 피곤함, 식욕부진과 같은 신체적 증상이 나타납니다. 스스로도 우울한 감정인지 알아차리기 쉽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서의 도움도 받기 힘듭니다. 이러한 가면 우울증이 은행들의 부도, 일자리 감소 추세, 금리 인상, 높은 물가 때문에 불안이나 공황으로 오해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울증은 우울증으로 인식하고 관리해야 벗어날 수 있다고 지적됩니다. 이러한 우울증의 원인으로 달라져가는 생활 방식에서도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코비드 격리 시기를 거쳐오며 온라인 활동이 익숙해진 가운데 높아진 고물가 때문에 팁이라도 아끼려고 식당에서 음식을 먹지 않고 포장해 집에서 먹는다던가 혼술을 하는 형태의 주류 소비, 고물가 시대로 모임과 만남이 줄어드는 현상에 더해 일방향 통행으로 이뤄지는 소통의 단절이 사람들의 가면 우울증을 더욱더 심각하게 만든다고 지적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물가 시대에 나가서 식사를 하거나 술을 마시는 자리를 만들기 부담스러워 아예 집에서 혼술, 즉 혼자 술을 먹는 사례가 늘어나는데 악순환의 시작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 간의 상호작용 같은 긍정적인 가치는 낮아지고 알코올 자체가 목적이 되어 행복 호르몬을 저하시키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과 온라인을 활용한 기술은 스마트밴드나 스마트폰 등을 이용해 생체신호 데이터를 수집해 스스로 증상을 인식하기 전에 다가오는 우울증, 조증과 경조증을 예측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지만 아직은 임상실험 단계라 초기의 우울감을 확인하고 벗어나기까지는 아직 스스로의 노력과 전문가의 진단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개인의 성향에 따라 다르지만 스스로 단절, 고립되었다고 생각이 들 때에는 최대한 빨리 환경이나 생활 패턴 개선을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전문가들은 우울감이 비교적 약할 때 초기에 관리하는 것이 최선이니 약을 처방받기 쉽지 않을 때는 운동과 섭취 조절로 관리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운동이 시작하긴 쉽지 않으나 꽤나 강력한 항우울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실제 병원에서 처방하는 항우울제와 비슷한 효과를 낸다며 숨이 찰 정도의 40분 운동을 주 3회 이상 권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